Learning and memory, 학습과 기억은 the process, 과정이래. Screening out. Screen out이 무슨 뜻입니까? 걸러내다. 정보를 걸러내는 과정이다. 기억과 학습. 정보를 걸러내는 과정이다. 정보가 너무 많으니까. 자, 내 삶에 필요한 것, 정보는 내가 잘 사용할 수 있게 저장해 놓고 나머지는 걸러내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Screen out 이란 단어 가려내다, 걸러내다 이런 뜻이고 sort란 단어가 분류하다. Inflow란 단어가 유입이고 압도적인 overwhelmed 형태 되면 안 되죠. 너무나 많은 정보가 이제 혼란을 일으킨다 그런 얘기고 되겠죠. Stock이란 단어 뭐 저장고 이렇게 해석해야 되고 expectancy 예상, 기대. 이거 되게 중요하죠. Relevant는 관련이 있는 이고 irrelevant는 관련이 없는, 무관한 이런 뜻이죠. 단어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Contradiction 모순, 모순. Commit 이란 단어가 넘기다. Committed 넘겨진 이렇게 이제 과거 분사 형태로 써 있죠. 삼십사 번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오케이. 아까 물어봤지. 고삼 지문은 이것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시간 안배를 잘해야 되고 일 교시 국어, 수학 보고 밥 먹고 또 영어를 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굉장히 좋은 감각으로 영어 문제를 풀기보다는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실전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립니다. 많이 풀어봐야 속도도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영어 모의고사 중요한 거는 스피드와 accuracy, 속도와 정확성. 이렇게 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볼게요. 삼십사 번. 인간 사고의 대부분은 is designed, 수동주의, 설계되어진다. 인간 사고의 대부분은 설계되어진대. To screen out. 아, 정보를 걸러내도록. 자, screen out 이라는 단어 굉장히 중요한 핵심 동사죠. 그리고 to sort는 지금 to screen out과 병렬. 분류하도록 설계되어진대. 뭘? 나머지는. 그러니까 불필요한 정보는 걸러내고 관리 가능한 상태로 나머지는 분류하도록 설계되어진다. 불필요한 정보는 제거하고 내게 꼭 맞는 필요한 정보는 내가 관리 가능한 상태로 저장해 놓고 그게 이제 학습과 기억인 거죠.
The inflow, inflow 무슨 뜻이었어요? 유입, 유입. 데이터의 유입은 우리의 senses, 감각으로부터의 데이터의 유입이 could create, 만들어낼 수 있대. 압도적인 혼란을. 자, 이거 과거 분사로 쓰면 안 됩니다. 압도적인 혼란을 만들어낼 수 있다. 특히 given이라는 단어는 그냥 명사가 나와도 되고 주어 동사가 나와도 됩니다. 여기 given은 뭐야? 뭐뭇을 고려하면. 이게 원래 이제 분- 수동 분사구인데 구전치사 뭐 이렇게 얘기- 얘기도 하죠. 고려하면 뭘 고려해? Enormous, 엄청난 amount of information, 엄청난 양의 정보를 given, 고려하면. 요 단어는 이렇게 쓸 수 있어. con 적으세요. considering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엄청난 양의 정보를 고려하면 문화와 사회에서 available. 자, 요게 이제 형용사구 후치 수식 주격 관계 대명사하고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는데, 자, 여기가 이제 부사 형태가 되면 안 되죠. 됐어? 요거 부사 형태가 되면 안 돼. 그러니까 문화와 사회에서 available, 이용 가능한 형용사 구 후치 수식. 부사가 명사 수식할 수 없죠. 정보 이렇게 표시하세요. 부사가 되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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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중요한 거야. 정리하시면 given이라는 뭐뭇을 고려하면이고 overwhelmed chaos가 되면 안 돼요. 압도적인 혼란을 만들어낼 수 있대. 형용사구 후치 수식 다시 한번 정리해 두시고. 다음 문제. 자, out of all the sensory impressions. 그치? 모든 감각적인 인상. 그리고 possible information. 가능한 정보로부터 it is vital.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To find. 찾는 것이 중요하대. 뭘 찾아? Small amount. 됐어? 자, 소량의 정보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 자, 주격 관계대명사 is 동그라미 하시고 Is most relevant. 요거 반대말이 irrelevant였어. 관련이 있는. 우리의 individual need, 개인적인 필요에 가장 관련이 있는 small amount, 작은 양의 정보를 찾는 것이 중요하대. 그리고 to organize는 이거하고 병렬. 구성하는 것이 중요하대. 뭘 구성해? That into, 그것을 사용 가능한 knowledge, 지식의 저장고로 organize, 분류하는 것, 구성하는 것이 vital, 중요합니다. 이런 뜻. 자, 요 자리에 what을 쓰면 안 되겠고 가주어, to find 진주어, 이게 이렇게 병렬이 됩니다. 여기 선행사 일치해서 are를 써도 안 되지. 그래서 가장 관련이 있는 small amount, 소량의 정보, 이렇게 찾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to find 하고 to organize가 병렬되는 것까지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다. 이렇게 영작 문제 내도 쉽지 않을 수 있죠. 이해돼? 많이 읽고 반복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속도가 빨라지겠죠. Expectancies accomplish. 자, expectancies 형광펜. 예상들, 예상들. 자, 단어 중요. 예상들이 accomplish, 성취한대. 뭐? 이 작업의 일부를. 그리고 helping to screen out, 정보를 걸러내는 것을 돕는다. helping 분사 구문. 그 다음에 focusing하고 요거 두 개가 병렬이 돼 있죠. 어떤 정보입니까? 자, 이 단어 중요하지. 무관한 정보. 주격 관계 대명사. What is expected? What 다음에 불완전 문장. 동사 나오면 동사하는 것. 주어 동사 나오면 주어 동사하는 것. 기대되어지는 것과 예상, 그러니까 예상이죠. 어, 기대되어지는 것과 무관한 정보는 정보를 걸러내는 걸 돕고, 그리고 and focusing our attention, 우리 우리 주의를 집중시키는 것. 됐니? 집중시키게 한다 이런 뜻이야. 뭐에? Clear. 명확한 contradiction. contradiction 무슨 뜻이야? 모순에. 우리의 지, 우리의 주의를 집중시킨다. 이런 뜻.
그러니까 여기 이제 예상이란 건 어때? 이 정보가 내 개인적 필요에 관련이 있는지 아닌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예상이죠. 이게 이제 이 작업의 일부를 돕는다. 이 작업의 일부는 기억과 학습. 그래서 불필요한 정보는 제거하고 걸러내고 나와 관련된 정보는 내가 사용 가능한 저장고에 집어넣어서 그래서 그걸 활용해서 공부하던가 뭐 등등 하던가. The processes of learning and memory. 아, 기억과 아, 학습과 기억의 과정들은 are marked, characterized라고 써도 되죠. 특징 지어진대. 뭐에 의해서? 자, 여기 이제 빈칸 문제 나왔죠. 지속적인 information, 정보의 elimination 무슨 뜻이에요? 제거. 지속적인 정보의 제거에 의해서 특징 지어진다. 자, 요게 빈칸 문제 나왔습니다. 지속적인 정보의 제거. elimination이라는 단어 중요하고 이거 특징 지어진 거예요. 지속적인 정보의 제거. 불필요한 건 걸러내고 필요한 건 내가 쓸 수 있게 구성해 놓고. 사람들은 notice, 단지 세계의 일부, 그들 주변의 세계 일부만을 notice, 인지한대. 그렇죠? 그리고 그 직업군에 따라 다, 다 다르겠지. 선생님 학원 강사니까 뭐 학원 간판 보면 관심이 있고, 학생들 관심이 있고, 수능 시험에 관심이 있고 등등 하겠죠. 자, 그리고 only a fraction. 아, 그들이 인식한 것. 여기 목적어가 빠져있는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해석은 주어 동사하는 것. 그들이 인지한 것의 단지 a fraction, 일부만이 get processed. 자, 처리된다. 처리된다. 그리고 stored into memory. 아, 기억에 저장됩니다. 여기 이제 only a fraction 얘가 주어니까 요거 s 동그라미. 자, 이렇게 준동사 getting 형태라고 쓰면 안 되겠죠. Gets processed. 요거하고 요게 병렬이죠. 기억에 저장된다.
자, and only part of what gets committed to memory can be retrieved. retrieve라는 건 생각해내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자, 넘겨진 것, 넘겨진 것의 일부만, 기억에 넘겨진 것의 단지 일부만이 can be retrieved. 자, 형태 형광펜. 생각되어질 수 있다. 이런 뜻이죠. 오케이, 여기까지.